여러분 안녕. 오늘 먹어볼 건 허쉬 초콜릿 드링크 프로틴입니다. 저 예전에 계속 먹어보고 싶었었는데 드디어 먹어보네요. 가격은 원래 1,200원인데 지금 GS 할인해서 1,000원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팝카드 연결된 카드로 결제하거나 팝카드 포인트 적립하게 되면 10% 할인 들어가서 900원에 살 수 있습니다. 진짜 맛있다. 단백질 8g 들어있고요. 허쉬 맛 그대로인 것 같습니다. 팩우유가 왜 이렇게 맛있는지 모르겠어요. 팩우유들이 공통적으로 다 맛있는 것 같아요. 여기 초록색 들어있어서 왜 초록색으로 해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부어볼게요. 여러분 이 가위 어때요? 괜찮게 생기지 않았어요? 제가 일단 예쁜 것만 사려고 노력을 하는데 다이소에서 제일 예쁜 가위인 것 같아요. 색깔은 좀 묽은 느낌이 있습니다. 양은 좀 많네요. 몇 리터지? 좀 큰 것 같긴 해요. 평소에 먹던 것보다. 235ml에 180칼로리입니다. 왜 이렇게 많아 보이지? 아, 평소에 제가 계속 이거 아몬드 브리즈 먹다가 이거 먹으니까 좀 커 보이는 게 있네요. 보시면 바닥에 가라앉아 있었나 봐요. 아, 제가 여기 나오고 있는 진한 색깔 액체 보이죠? 이거 먹어봤더니 가루 같은 게 느껴지더라고요. 코코아 파우더랑 단백질 파우더가 가라앉아 있었던 것 같습니다. 맛은 좀 이상해요. 맛있지는 않고 좀 이상합니다. 흔들어 드시라고 했는데 제가 안 흔들어 먹었어요. 아, 안타깝다. 예전에 자주 먹던 초코에몽처럼 진합니다. 그러면서도 약간 물맛이 좀 나요. 끝맛이 약간 물 섞인 맛? 그런 맛이 납니다. 허쉬 오리지널 맛 그대로. 진짜 오리지널 맛 그대로예요. 저는 팩우유가 그렇게 맛있더라고요. 지방 2.3g, 탄수화물 32g, 단백질 8g이면 하루 권장 섭취량의 15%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칼슘 280mg. 그래서 하루 권장 섭취량의 40% 됩니다. 정제수가 제일 많이 들어갔네, 이거. 약간 물맛이 나더라고. 설탕, 혼합 탈지 분유. 설탕이 조금 나오면 설탕 맛이 안 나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많이 넣었을 거야, 아마. 진짜 생우유는 안 들어갔고요. 혼합 탈지 분유랑 유크림 이런 거 들어갔네요.
저지방이라고 1%로 가볍게라고 하는데 2.3g 해서 하루 권장 섭취량의 4% 들어갔고 포화지방도 있고 트랜스 지방은 없고 콜레스테롤이 있네요. 그냥 한번 먹어본 걸로 족하고 다음에 또 살 것 같진 않습니다. 네, 잘 먹었어요. 운동 후 에너지 충전 초콜릿 드링크 쌈마이로 먹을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이거 말고 아몬드 브리즈 프로틴 먹을 것 같네요. 다음에 먹는다면. 근데 아몬드 브리즈 프로틴 좀 맛없고 8g 들어있는 거 똑같아요. 가격도 비슷합니다. 아무튼.